먼지가 더 쌓이고 있는데요. 현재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는 100마이크로그램, 그리고 천안은 150마이크로그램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적으로 공기 중에 먼지 농도가 높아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겨울 날씨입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2도에서 한낮 기온은 7도로 거의 10도 가까이 기온의 차이가 벌어지겠고요. 대관령은 16도, 광주 역시 무려 14도 안팎의 기온차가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미세먼지와 또 아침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요즘 서쪽 지방으로는 딸기가 한창 익어가고 있습니다. 서서히 봄 기운이 드는 요즘이 딸기의 맛이 가장 좋다고 하는데요. 때맞춰 경기도 양평과 충남 딸기 농가에서는 체험 행사도 열리고 있습니다. 논산 딸기는 당도가 높아서 맛도 일품이고요. 게다가 올해는 폭설 피해가 없기 때문에 수확량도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직접 딸기를 따고 또 아토피에 좋은 딸기 비누까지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포근한 주말 이렇게 몸소 봄을 체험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또다시 중국에서 먼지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방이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말인 오늘도 낮 동안 포근하겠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겨울 날씨인데요. 일교차가 10도에서 많게는 20도 가까이 벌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곳곳에 안개만 걷힌다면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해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은 영하 2도 안팎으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7도, 강릉은 4도, 대구와 울산, 부산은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내내 포근하겠고 눈비 소식도 없습니다. 다음 주에는 한층 더 초봄 기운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